오분봉에서 보면 완전 귀, 고양이 귀예요. 완전 같은 라인 때 저항이 나와 있고 뚝배기 그려져 있고 볼살이 좀 얘가 좀 많긴 한데 고양이 귀 뚝배기 다지고 귀 하나 더 만들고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고양이 귀가 거의 다 완성이 되죠. 여기까지 내려오면. 얜 고양이가 아니라 다람쥐인데. 너 고양이니 다람쥐니 말을 해 임마. 아니 매도 잡고 있을 때는 하루 종일 퍼올리더니만 매수로 스위칭하니까 왜 이렇게 안 가는겨. 내가 매수 잡아서 그런가? 아, 내가 내려야 갈라나. 일단은 매수는 여기서 한번 잘라내고요. 저의 이 기다림의 문제인 건지 엔비디아가 살짝 눌려가지고 약간 멘징을 했네요. 약간 추가 진입했는데 하자마자 바로 맞아가지고 손실이 조금 크게 났는데 또 빠르게 좀 매수로 스위칭해서 조금은 멘징했네요. 조금은. 일단 매수를 다시 진입할게요. 매수 평단가는 이백육십구입니다. 이백육십구. 엔비디아 상승 슈팅 가나요? 볼펜을 열고 있는데 눌림지지 이후에 매수세가 들어올지. 어, 네, 평단가에서 저항받는 거예요 도대체.
눌리기는 엄청 눌리네요. 어제 새벽에 많이들 충격을 받아서인지.
여기서. 여기서 수익을 보고 나오긴 했는데 결국에 이 공포감 때문에 오늘도 매수세가 좀 뭐 들어오다가 많은 걸 수도 있겠고요. 또는 여기가 지금 보면 날개자리죠. 날개자리라서 여기서 저항을 주고 다시 빠지는 그런 장세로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점을 좀 조심하면서 매매를 하면 좋죠. 오늘 장은 상승을 해도 갈 자리가 많죠. 하락을 해도 갈 자리가 많고, 하락을 하면 끝이 어딘지를 몰라요. 상승을 하면 뭐 만약에 오백까지 간다고 해도 오백오십이나 오백육십이 이제 상승의 마지노선일 텐데 하락은 끝이 어딘지를 몰라서. 야, 차트 꼬라지 진짜 토 나오네, 토 나와. 오늘 뭔 날인가요? <laughs> 뭔 날이야? 뭔 날이야 도대체 오늘. 차트 꼬라지가, 차트의 상태가 너무 빡센데요 차트? 여기서는 완전 매도뷰, 여기의 흐름은 완전 매도였고 여기의 흐름은 또 완전 매수였고, 여기서는 이제 현물이 먼저 빠졌으니까 뭐 이해하고, 여기에 현물 지지라인 이해하고, 근데 여기서의 묵은본이 V자 반등, 그리고 여기서 다시 뭐 천장을 다지면서 하락을 하면 장은 진짜 개판인 거죠 완전. 일단 무빙이 나오면 완전 개판입니다 진짜. 매수는 여기까지. 저는 여기서 한번 털게요. 털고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럽게 안 가네 진짜. 저의 멘징이 좀 남아가지고 매매를 좀 더 할 것 같아요. 구백만 원 손실 중에 지금 한 삼백이십까지 단타로 조금씩 조금씩 털었는데 또 다 할 수 있으면 한번 다 해보고요. 다 못한다면 못하는 만큼까지만 매매를 좀 해봐야겠습니다.
뺨치고 싶은 차트네 진짜. 나스닥 이 녀석 뺨 마렵네 아주. 현물은 가기 싫어하고 선물은 가고 싶어하는, 당연히 이제 선물이 현물보다 빠르다 보니까 현물장을 따라가는 게 맞는데, 본장에서 나오는 고양이 귀 급락의 냄새가 좀 나는데 이십일 이평선을 깰라나. 오분봉에서 보면 완전 귀, 고양이 귀예요. 완전 같은 라인 때 저항이 나와 있고 뚝배기 그려져 있고 볼살이 좀 애가 좀 많긴 한데 고양이 귀 뚝배기 다지고 귀 하나 더 만들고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고양이 귀가 거의 다 완성이 되죠. 여기까지 내려오면. 얜 고양이가 아니라 다람쥐인데. 너 고양이니 다람쥐니 말을 해 임마. 나 이십 년물이요? 그쵸. 이십 년물은 되게 거들떠도 안 보는데 이십 년물이 삼십 년이랑 십 년에 그 영향을 미쳐가지고 그래서 어제 진짜 급락해버렸죠. 저번에 고점 라인에서 이렇게 똑같이 뿔트랩 박스 치다가 그때도 육십일 이평선에서 지지하고 백이십에서 또 지지하다가 결국에 삼백까지 뺐던 걸로 기억하네. 그 장에서. 얘도 똑같이 뭐 보면 뭐 백까지 한번 뺄지 그거를 좀 봐야겠네요. 오늘 두 시에 나오는 건 물가채라고 하네요. 물가채는 제 생각에는 그렇게 크게 <laughs> 변동성을 줄 거라고 생각을 안 하는데 혹시 또 모르니까요. 여기가 되게 중요한 라인인데 뚝배기에, 그러니까 넥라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넥라인을 깨는지 그게 좀 중요해 보입니다. 넥라인 깨면 뭐 칠십 또는 뭐 시가까지도 들어갈 수 있어 보이고, 넥라인에서 이제 계속 지켜가지고 매수세 넣어버리면 이제 손을 뻗겠죠. 이렇게 야옹 야옹이 바로 이제 손 들면서 야옹이가 나올 수 있어 보입니다.
Lonely, I'm Mister Lonely.